효소를 직접 담가서 사용한다는 사장님. 효소 보관소로 따라가 봤는데요.
자, 이게 효소입니다.
온도에 민감한 효소는 서늘한 곳에서 오랫동안 숙성시켜야 제맛이 난다고 합니다.
육, 칠 년 된 겁니다. 육, 칠 년이요?
육, 칠 년이요?
네, 오래된 거예요.
아, 그렇게 오래돼요?
긴 시간 숙성된 효소 맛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자, 맛 한번 보세요. 울금 효소 맛 한번 보세요.
네? 먼저 드셔보세요.
<laughs> 의심이 많아졌어요.
죽을 줄 알고 나보다 먼저 먹으라는 거예요.
자, 드디어 담당 피디도 맛을 보는데요.
어때요?
어? 이 맛은 있잖아, 그거. 아, 그 팔잖아요, 그거. 약국 가면은.
보쌍화탕?
어, 쌍화탕 맛이 나요.
<laughs> 그게 약재니까 그런 맛이 좀 가미됐겠죠. <laughs> 예.
어, 진짜 쌍화탕 맛이 나요.
예.
사장님의 정성과 긴 기다림이 만들어낸 울금 효소가 명품 갈비찜을 만드는 일 등 공신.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울금을 활용하는 데에는 경험에서 비롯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건선까지 오고 여러 가지 아주 합병증 비슷하게 왔었어요. 근데 이거를 진도에서 이제 저희 어머니가 울금을 보내줘가지고 한번 먹어보라 해서 먹었더니 건선이 뭐고 다 나았, 나았던 거예요. 피부병도 나았고. 그래서 나 혼자 먹는 것보다는 내가 요리를 하기 때문에 우리 식당에서 한번 접목을 시켜보자 해가지고
그렇게 탄생한 울금 영양 갈비찜. 맛은 맛대로 좋고 영양 가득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 보양식으로도 좋겠죠? 고등어 조림에도 울금은 빠지지 않는 필수 재료지만 한 가지 더! 묵은지와 고등어가 잘 어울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숨은 재료가 있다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돼지고기 지방입니다.
아니, 돼지 비계를 넣는다고요?
돼지고기 기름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고등어하고 김치하고 어우러지는 거죠. 그 맛이 배어가지고 훨씬 맛있습니다.
부드러운 고등어와 칼칼한 묵은지의 환상적인 만남. 보기만 해도 속까지 따뜻해지는 울금 고등어 조림 완성입니다.